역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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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미더뉴스.
꼭 알아야 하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쇼미더 허리케인 뉴스직입니다.
뉴스.
금산댁 천효진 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금산댁 천효진 피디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자, 많이 추워졌죠?
네, 춥더라고요.
예. 애들 감기 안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어떻게 <laughs> 걸렸어요?
<laughs> 네, 아유, 둘째가 콧물을 훌쩍거리고 있어요.
그래. 아이고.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뉴스 뭡니까?
네. 부정행위 적발 교사에게 협박한 변호사 아버지. 예.
음, 아까도 저 허리케인 데스크 잠깐 말씀드렸는데, 에, 학부모가 변호사 맞아요?
네. 근데 그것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요?
일단은 어, 본인이 직접 예, 변호사라고 밝혔다고 하는데 아직 확인은 안 된 걸로.
본인 주장이 그런 거예요? 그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다시 한번 좀 얘기를 좀 들어보자고요.
예. 예, 지난 십일월 십육일 수능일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수능 치러진 서울 한 고등학교에서 종료 벨이 울렸는데도 한 여학생이 답안지 마킹을, 마킹을 계속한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교실에 감독관이 세 명이 있었는데 한 명의 감독관이 안 돼요 라고 하면서 저지를 했다고 해요.
음,
근데 어, 이후에 그 두 명의 다른 감독관도 동의를 해서 어, 영 점 처리를 한 거죠.
네.
부정행위 처리를 한 겁니다.
아, 그 한 교실에 감독관 교사가 세 명이 들어가 있나 보죠?
예. 네, 세 명이 있었습니다.
음, 마킹을 계속했다는 거는 종료 벨이 울렸으면 딱 시험지 덮고 차, 차렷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 맞추고 있었다 그런 얘기겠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답안지에다가 체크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건데, 예, 교사 세 명이 다 증언을 했다는 것이고,
네. 다른 학, 어, 세 명이 다 증언을 했는지 아니면 한 분이 그걸 확실하게 본 거를 다른 분들도 보고 그걸 동의를 한 건지는 이제 자세하게는 이후에 전화 통화를 해보시면 내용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어, 사 교시 시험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바로 다음 날 그 학생과 그 자신을 변호사라고 밝힌 아버지가 교사가 근무하는 학교를 찾아온 겁니다.
음, 감독 교사가 있는 학교로 찾아갔다.
예. 네.
시험 봤던 그 학교가 아니고, 예.
네. 그래서 어떻게 알았는지 이것도 의문인데요. 한 아이, 그러니까 교사 그분이 그 학교에 근무하고 있는지를 어떻게 알았는지 이것도 의문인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이의 인생을 망가뜨렸으니 너의 인생도 똑같이 망가뜨려 주겠다. 앞으로 인생이 재밌을 거다라는 협박성 발언을 했고요.
그거를 접한 그 감독 교사님은 얼마나 심장이 쿵쾅쿵쾅 뛰겠습니까?
예. 네. 그리고 나흘 뒤에는 학교 정문에서 피켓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굉장히 논란인데 어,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해당 교사의 입장을 대변하고 계신 서울교사노조에 인터뷰를 요청을 해봤습니다.
예, 어느 분이세요?
예, 서울교사노조 장대진 수석부위원장님이십니다.
어, 예, 전화 연결돼 있으신 거죠?
네.
예. 안녕하세요. 장대진 부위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교사노조 장대진 수석 부위원장입니다.
예. 저 말씀 듣기 전에 전교조하고 교사 노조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같은 그 교원노조법상 노조인데요. 어, 뭐 민주노총도 있고 한국노총도 있고 노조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와 마찬가지로 같은 노조의 그 교원노조법상에 있는 노조인데 좀 성향이 다른 그런
음.
아, 예.
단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하여튼 교사 선생님들의 권익을 옹호하는 단체다 이렇게 보고 얘기하면 되겠죠?
음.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능일 십육 일 당시 상황 좀 다시 취재되신 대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음.
어떤 과정이 있었습니까?
네, 방금 전에도 잠시 잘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수능 당일 사 교시 때 종료령, 종료 벨이 울려고 난 이후에는 답안지에 마킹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런데 해당 수험생이 종료령이 어, 나고 나서도 마킹을 하려고 했, 시도를 했고 그것을 막았고 막았음에도 계속 마킹을 하려고 해서 부정행위로 이제, 어, 확인이 된 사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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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다음에는 그 학생이 어떻게 어 영 점 처리가 된 건가요? 그 네.
일단은 그 사 교시 시험 답안지와 관련해서는 감독관이 세 분이 계십니다. 세 분 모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부정행위다라고 어, 확인을 했고요.
네.
그리고 해당 답안지에다가 부정행위다라는 것을 찍었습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이거는 영 점 처리가 되어서 이제 평가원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음, 거기 시험지나 답안지에 그 해당 학생의 거기다가 부정 이런 뭐 도장 같은 걸 찍는다는
네.
네, 그렇죠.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마킹을 합니다. 네.
예.
음.
근 사교시가 무슨 시험이었어요?
그렇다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선택,
아,
네.
그, 네네, 거예요.
선택이라 또 학교마다 다르겠군요.
아, 선 한국사 뭐 사회과학 직업
네네.
음.
탐구 영역 시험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그 교실에서 그런 영 점 처리 이런 과정들 사인들이 있었던 게 아니고 별도 공간에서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고사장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고, 이제 본부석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선생님들끼리도 감독관끼리도 논의하고 해당 학생의 수험생의 의견도 청취하고 진술서도 쓰고 하는 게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법 규칙대로 간 것 같은데 다음 날 그 수험생과 학부모가 감독 교사 학교 근무지로 찾아왔다면서요?
음.
네, 맞습니다. 어떻게
네.
네.
이 수능 감독관의 개인정보, 즉 근무교가 유출된지는 모르겠으나 어, 해당 수험생 측에서 감독관 선생님의 학교로 찾아와서 일 인 피케팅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 층 교무실에, 어, 선생님의 계신 교무실에 무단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협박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학생들이 그 학교 학생들이 다 봤을 거 아니에요?
음, 그거는 아니죠. 그 선생님, 그 학부모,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그 교실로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일단은 해당 선생님이 있는 교무실로
네.
에,
음.
찾아, 교무실로 들어오려고 했었습니다.
아, 피케팅을 했다면서요?
해당 아버지. 피케팅은 교문 앞에서 했기 때문에 만약에 지나갔던, 즉 등교를 했던 학생들이 볼 수도 있었겠죠.
네.
예, 예, 예.
음. 근데 그 교무실로 찾아오는 과정에서도 학교 측과 마찰이 있었다고요?
맞습니다. 요즘에는 외부인들은 함부로 학교 안으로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아버지가 이제 학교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자 보안관실에서 이제 제지를 했고요.
예.
어, 그런 사이에 이제 확인차 해당 수험생의 아버지와 해당 선생님께서 이제 통화를 하셨는데 이때 엄청 협박을 하셨습니다.
음,
네.
아무튼 들어오지 못하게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이 아버지가 무단으로 들어와서 해당 선생님이 계신 교무실까지 들어가서 들어가려다가 해당 다른 선생님들로부터 제지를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아까 교실에 감독관 선생님이 세 분이라고 그랬는데 왜 유독 이 한 분한테만 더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당 선생님께서 이 수험생의 부정행위를 목격을 했고 그리고 답안지에 작성을 못하도록 실제 제지까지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 그랬구나.
음.
그걸 이제 수험생 학생이 이제 아버지한테 얘기를 한 모양이군요.
네.
부모한테 얘기를 하고 해야죠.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이 일을 제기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러한 정당한 절차를 무시하고 해당 그 선생님이 근무한 학교로 찾아가서 어찌 보면 난동을 벌이고 협박을 하는 사항은 정말 이성적으로 판단할 때도 이거는 전혀 어, 잘못된 행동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근데 교사님의 그 근무지를 어떻게 찾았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찾았는지 확인이 된 바가 있나요?
아니요. 일단 그 수험생의 그 부모가 이야기하기로는 자기가 그 시험이 일어났던 수능을 봤던 학교 근처에 있는 중학교를 모두 연락을 해가지고 해당 선생님이 근무하는 학교를 찾았다고 하는데 이건 논리적으로 좀 납득이 되진 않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요.
따라서 어떻게 수험생 측에서 해당 감독관 선생님의 개인정보를 알게 되었는지 이
음.
음.
부분도 향후에 좀 조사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음.
그 저 서울시 교육청에서 그런 작업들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사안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이 수능 감독관 선생님의 개인정보에 대해서 교육청에서 좀 둔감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감독관을 하게 되면 명찰을 표현하게 되는데 그 명찰에 해당 선생님들의 실명이 적혀져 있습니다.
예. 음. 예.
네, 그러면 이제 이 실명 자체가 노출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사항, 이제 이번 사안을 어, 계기로 해서 차후에는 이 수능
예.
음.
감독관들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고사장이든 어디든지 간에요 하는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음.
지금 뭐 올해 여름 내내 초등학교 선생님들 수십만 명 시위도 하고 그런 상황인데요.
네, 맞습니다.
교권 옹호를 위해서.
네네.
지금 그 감독 교사님이 심정이 아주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런 협박도 받고 그러면.
맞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에 이 사안이 벌어지고 나서 선생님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에 떠셨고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수험생 측에서 이 선생님이 근무하던 이전 근무지 학교까지 가서도 피케팅을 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 선생님께서는 본인의 주소도 이게 노출돼가지고 어, 이 수험생 측에서 선생님 집까지 와서 행패를 부릴까봐 엄청난 두려움에 떠셨고요.
어. 네. 예.
그래서 지금은 병가 중에서 병가 중으로 학교에 근무하지는 않으시고 어, 지금 심신의 안정을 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사건을 어떻게 대처하실 계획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예.
네, 일단 저희들은 어, 두 가지를 요구를 했는데 첫 번째는 피해 교사에 대한 철저한 보호.
네.
네, 이 보호에는 교육청 차원에 적극적으로 이 해당 수험생의 학, 수험생 측을 고발하는 것, 교육청 명의로, 교육감 명의로 고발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선생님이 심신의 안정이 될 때까지 최대한 지원을 교육청에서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일이 재발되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수능 감독관에게 어, 어떠한 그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대책 마련과 더불어서
음.
네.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차후에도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이 감독관을 보호할 수 있는 매뉴얼 이것들이 체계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어느 중등 선생님들이 수능 감독관으로 가려고 하시겠어요?
그렇죠.
예.
그 예를 들면은 그 비표를 이름 정식 실명이 적힌 이름표를 달 게 아니고.
음.
그냥 일 감독관, 이 감독관, 삼 감독관 이렇게 쓰면 되는
그렇죠.
네.
거죠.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취재 현장에 가면 기자들한테 뭐 프레스 붙은 완장을 나눠준다든가 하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것만 공인된 그것만 나눠줘도 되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서울 교사 노조에서 아 차후에 이런 일이 안 발생하도록 또 하려면 그런 아이디어도 좀 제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유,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바쁘신데 전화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서울교사노조의 장대진 부위원장님과 인터뷰해봤습니다. 예, 여러 가지 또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또 문제들이 현장에 있었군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금산대 퀴즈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오늘은 수능 시험 도중 일어난 부정행위 관련 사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런데 시험 중 부정행위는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시험이 있었을 때부터 계속 부정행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과거에 중국의 명나라, 청나라 시험 때도 부정행위가 있었습니다.
명나라, 청나라까지 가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요.
<laughs> 오늘은 좀 역사가 가미됐습니다.
예. 예.
당시에는 독방에서 시험을 치던 시기가 있었는데, 독방에서 시험을 쳤는데요. 당시에 작은 조끼 안에 사서삼경의 모든 내용을 쥐 수염으로 만든 붓으로 베껴 써서 그걸 보고 컨닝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요?
당시에도.
야.
예. <laughs> 그렇다면 당시 과거 시험 부정행위자 적발, 부정행위자가 적발이 됐을 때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요? 이게 오늘 금산댁 퀴즈입니다.
음. 그거 어떻게 알아요?
보기를 드릴게요.
아, 뭐예요?
잘 찍으시면 됩니다. 일 번 곤장 백 대, 이 번 사형.
예. 예. 야, 그 두 개 중에 하나라는데, 야, 어려워 보인다.
네.
야. 곤장 백 대, 사형 두 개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이죠.
네. 네. 네.
사형은 너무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알겠습니다. 자, 곤장도 근데 백 대, 회초리도 아니고 곤장 백 대면 사람 아마 죽을 거려.
네. 곤장 네. 네.
뼈도 못 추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하나 그 뭐 그 시험 결과에 따라서 지금 관리가 되느냐 마느냐 이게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엄하게 다뤘다고 합니다.
예. 음, 예, 알았어요. 근데 쥐수염으로 만든 붓은 또 어떻게 생겼어요?
굉장히 얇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알았습니다. 자, 여러분 정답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금사댁 퀴즈 잘 들었고요.
네.
금사댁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동요 한 곡, 이런 노래죠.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노래 듣겠습니다. 스승의 은혜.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잠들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세상같이 무거운 스승의 사랑, 떠나면 잊기 쉬운 스승의 은혜. 어디 간들 언제이든 일사오리까. 마음을 길러주신 스승의 은혜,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바다보다 더 깊은 스승의 사랑, 갚을 길은 오직 하나 살아생전에 가르치신 그 교육 마음에 새겨 나라 위해 겨레 위해 일하오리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내드렸던 금산택 퀴즈 있잖아요. 옛날에 중국의 청나라 명나라 때 과거시험 보다가 컨닝하다 걸리면은 어떤 처벌을 받을까? 일 번 곤장 백 대, 이 번 사형이라는데요. 정답이 곤장 백 대라고 다들 보내주셨는데 어, 놀랍습니다. 이 번이랍니다. 사형이래요. 사형. 호호, 야. 정답자가 그래서 거의 안 계신데 한 분만 사형이라고 보내신 분이 있어요. 끝자리 수가 공일구공. 예. 공일구공님, 예. 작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잘 찍으셨네요. 예. 오늘 이 부 끝곡입니다. 잠시 후에 서바이벌 힘든 싱어 오랜만에 패자 부활전을 합니다. 실력파 가수 이현승 씨, 또 진영 씨, 최전설 씨 이렇게 세 분과 함께 할 텐데 여러분의 한 표 한 표 적극적으로 참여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끝곡은 이 노래 듣겠습니다. 힘든 싱어 가왕 출신이죠. 손비나가 부릅니다. 집에 가는 길 들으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울고 넘는 박달재를 소리쳐 부르며 한 잔 술에 취한 몸은 집으로 가는데 어두워진 골목길 돌아서니 외로운 가로등 하나.